트웬드백 핸들을 치시는 많은 동호인분들은 올바른 스윙을 하시지 못합니다. 그리고 이 문제를 본인들이 착각하지 못하십니다. 단지 왜 나이트백은 약할까 하는 의무만 갖고 계시며, 계속 연습을 하면 샷이 강해질 거라 생각하시지만 처음부터 잘못된 스윙을 하시는 분들은 투백이 개선되지 않습니다. 오늘은 왜 처음부터 이런 ATP 식의 투백 그립을 따라 하시면 안 되는지, 그러므로 인해 어떤 문제가 발생하는지를 알아봅니다. 저번 레슨에서 처음으로 저에게 투핸드백핸드를 배웠던 제 막내는 오늘은. CJ 코치님에게 다시 전문적으로 투핸드 백핸드를 배워보기로 했습니다. Here's a deep one. 제가 놓치거나 잘못 가르친 부분은 없었는지 확인해 보고 싶기도 했습니다. 오케이? Okay. Previously, you have learned what in your grips for the two-handed backhand. Okay, so that's how you started with your grip, or do you want? To, was it more continental? Okay, which would be about right, right in this area. Okay, I'm going to show you something. So, so you started out as a con with a continental, Yeah, you started out because you're a lefty with your right hand at the top was a continental. Do a slow motion uh, stroke with that continental grip. Uh, go ahead, two hands, two hand backhand. 이렇게 양손 그립을 잡으시면 이게 바로 조코비치 이전 가장 강력했던 안드레 에거시의 투백 그립이 되는 것입니다. <립> 그럼 저나 CJ 코치님은 제 막내에게 2세대 투백인 안드레 애거시 백핸드를 가르치려고 하는 것 아닌가 착각하실 수 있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단지 처음 배울 때 이렇게 잡고 스윙하게 하는 것입니다. 최종적인 모습은 이렇게. 어깨는 땅을 향하고 그립은 이스턴과 세미우에스턴으로 잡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처음부터 ATP 투백을 흉내내겠다고 세미우에스턴을 잡고 투백을 치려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한번 보시죠. 네, 누구나 예외 없이 이렇게 공이 땅으로 패대이 쳐지게 됩니다. 어깨가 땅을 향하고 있는데 그립도 세미 웨스터를 잡으니 라켓만이 땅을 향하게 되고 당연히 공은 땅 바닥을 향하게 됩니다. 그리고 동호인 분들은 공을 넘기기 위해 이제 몸을 쓰기 시작합니다. 올려치기 스윙을 하며 상체를 들어 올려 공을 네트 위로 넘기는 것입니다. 그리고 올려치기를 하니 최대한 길어야 하는 스윙이 매우 짧아집니다. 그래서 백핸드로는 약한 공밖에 칠수 없게 됩니다. 여기서 스윙이 짧다는 의미는 이렇게 뒤에서부터 앞으로 이동하는 라켓스윙의 궤적이 짧아진다는 소리입니다. 그럼 상체를 들어 올리지 않고 올바로 공을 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올바른 상체 각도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손목을 꺾어야 이 세미웨스턴 그립으로 공을 칠수 있습니다. 그런데 백핸 손목 꺾이는 절대 입문자분들이나 테이니 분들이 쉽게 따라하실 수 있는 기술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나 c j 코치님은 제 막내에게 안드레 에거시처럼 일단 컨티넨털 쪽에 가깝게 잡는 그립을 잡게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처음부터 세미 웨스턴 그립을 잡고 백핸드를 치시라는 동호인분들은 상체를 들어올려서 공을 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스윙이 잘못되었다는 사실을 인지하지 못한 채 10년이고 20년이고 이대로 백핸드를 치게 됩니다. 뭐, 공만 잘 넘기면 되었지? 이게 무슨 문제인데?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네, 수비적인 테니스만 하신다면, 이런 형태의 백핸드도 괜찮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언젠가는 테린이 수준에서 벗어나, NTIP 3.0, 3.5 정도의 초중급 테니스를 치시게 되실 텐데, NTIP 3.5 정도의 테니스를 치시려면, 포핸드뿐만 아니라, 백핸드 쪽에서도 공격을 하실 수 있으셔야 됩니다. 짧은 공. 약한 공, 이런 찬스볼이 왔을 때는 바로 후려서 포인트를 끝낼 수 있어야 최소중급 테니스를 치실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백핸드 쪽에서는 전혀 공격을 하지 못한다면 반쪽짜리 테니스를 치시게 됩니다. 네, 이제 상체는 쓰면 안 되는 것을 이해하셨지만, 그렇다고 손목을 쓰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제 막내처럼 컨티 그립부터 잡아가며, 각 단계를 거쳐 투백을 배우셔도 되지만, 그러기에는 너무나 많은 시간을 투자해야 하고, 또 누군가가 매주, 지속적으로 스윙 모습을 봐줘야 하기도 합니다. 이제 투백은 빨리 배우고 싶고, 시간 투자는 많이 하고 싶지 않은 동호인 분들에게 적합한, 가성비 최고의 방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요즘 미국 내 주니어 선수들이 많이 배우는 방식이고 이 방식에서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은 스윙의 간결함입니다. 스윙 시 손목 접는 동작 없이 두 팔을 최대한 곧게 펴고 스윙을 하시면 됩니다. 그립은 제 막내가 잡았듯이 왼손은 컨티에 가까운 이스턴, 그리고 오른손은 컨티로 잡습니다. 그립을 이스턴과 컨티로 잡았기 때문에 손목 접기를 하지 않고도 오케이. 또 상체를 위로 올리지 않아도. 공을 so 네트로 넘길수 있습니다. 스윙이 간결하다는 얘기는 빠르게 스윙을 해도 스윙이 잘못될 확률이 낮다는 뜻입니다. You 현재 이 백핸드 스윙을 I'm 하고 seeing. 있는 ATP 선수는 so 올해 서울 오픈에도 here. 참가했던 미국의 브록스비 선수가 유일하지만 yeah. 앞으로 okay. 50년 이내에 cool. 이 간결한 백핸드 스윙을 하는 ATP 선수들이 더 많아질 거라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이 백핸드 스윙이 4세대 투 앤드 백핸드가 될지도 모를 일입니다. 3세대 투앤드백핸드의 가장 큰 단점은 스윙 메커니즘이 복잡해서 스윙이 잘못될 가능성이 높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특히 동호인 분들에게 이 3세대 투백은 그리 썩잘 어울리는 백핸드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소개시켜드리는 이 새로운 방식의 백핸드는 동호인 분들에게 매우 유용한 백핸드 스윙이 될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Sometimes you go still with this like this, and you don't let this one take the lead. This one is the boss. The left hand is the boss. Make sure this one is uh, letting the other p hand pass. Show me? Yes, exactly.